보험을 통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. 따뜻한 빛, 따뜻한 금융. 흥국생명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을 위해 보험 가입 시 꼭 알아두실 유의사항을 다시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보험 가입 시에는 잊지 말고 확인하셔야 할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포인트. 보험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는 반드시 피보험자의 현재 및 과거의 질병, 현재의 장애 상태, 외부 환경 등 중요한 사항들을 보험회사에 알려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보험 가입이 거절되거나 차후 발견 시 계약이 해지되거나 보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포인트. 만약 보험 가입의 철회를 원하실 경우 보험증권을 받은 날로부터 15일 이내 계약을 철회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청약일로부터 30일이 초과될 경우 철회가 불가능하다는 점도 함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세 번째 포인트. 계약 취소가 가능한 경우들로 약관 및 계약자 보관용 청약서를 전달받지 못한 경우, 약관의 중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, 그리고 청약서상 자필 서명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계약 성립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계약 취소가 가능합니다. 네 번째 포인트. 보험계약의 해지 시에는 사망, 질병 등 보장을 위한 위험보험료와 사업비 등이 공제되고 적립이 되기 때문에 해지 환급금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보험가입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과 같이 보험가입 전 청약서, 약관, 상품설명서 등을 꼼꼼히 살펴보셔야 후회 없는 보험가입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시고요. 혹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담당 FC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흥하는 흥겨운 인생을 응원합니다. 파이팅!